많아졌는지 낮아졌는지도 변수 중에 하나가 됩니다. 이거는 내 실력과 무관하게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혹시나 그럼 내 실력과 무관한 걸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는데, 다만 점수가 안 나왔다 하더라도 모수 자체가 늘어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그만 노력하면 결과값이 많이 달라질 수도 있다. 또 점수가 잘 나왔다 싶은 학생들도 절대 어, 편하게 생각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게 변수가 지금 과목이 줄어들 수도 있고, 또 이과의 최상위권 의대 애들도 지금 갈아타고 넘어온다는 얘기도 있고, 그러니까 일, 이 등급이 사, 오, 육 등급 때보다는 더 불안해야 됩니다. 이게 오히려 더 큰 이제 상황이 벌어, 그러니까 사탐이 늘어나는데 이과 의대생이 늘어나면 그것도 낭패죠. 그리고 또 가탐이 줄어드는데 줄어들면 또 정시 때 가면 합격 점수 더 낮아지겠죠, 작년도보다. 왜? 가탐은 또 뭐, 뭐 이과 애들끼리 경합하는 데 있어서 이 등급짜리가 줄어들면은 이 등급 합격선이 삼 등급으로 내려가겠죠. 그럼 가탐의 합격선은 작년도보다 어, 이과 애들은 더 낮아질 수 있어요. 사탐이 높으면 높아질수록 정시의 이과 가탐의 합격 점수는 낮아지는 건 필연인 거죠. 근데 그 낮아지는 정도가 있는데 어떻게 하든 계속 불안해서 갑자기 뭐 사탐으로 갈아타 이런 생각보다 더 철저하게 해놓으면 어차피 낮아지는 게 같이 낮아지겠죠. 다만 수시 수능 최저에 있어서는 조금 영향을 직결적으로 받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거는 감안하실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시 때 가탐 학생들도 너무 불안해하지 말고, 어쨌든 구월 평가원 접수 상황에 여러분들 택한 과목별 응시 현황 보고, 그 다음에 유월 평가원 성적 발표가 어, 유월 칠일 일일 날 여러분들이 보게 되고, 아마 언론은 유월 삼십일 날 정오부터 아마 이거는 기사가 나올 텐데, 기사가 나올 때 각 과목별 응시 현황 변화가 제일 큰 이슈입니다. 그래서 과목별로 사탐 가탐 사탐 몇 명, 가탐 몇 명 이렇게 나온 것이 사탐 과목별로가 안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상향 추세선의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 보고 팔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오일 이 사이에 원서 접수가, 수능 원서 접수가 시작될 때는 엄청난 변화가 있을 수 있죠. 탐구 과목별로도 바뀌어질 수도 있고, 유형원에 대해서도 나왔고, 뭐 그러니까 무전공 선발도 나왔고, 문과학과의 합격선에 이과 애들이 독차지했다라고 하는 건데, 그러면 문과 상위권 애들이 이과 수학으로 갈아타야 되느냐, 이런 여러 가지 머리 아픈 것들이 있는데, 제일 머리 아픈 거는 예측하기 어려운 거는 이도 저도 아닌 애들이 막 갈아타는 거. 그러니까 수학인데 미적분도 하나 확률 통계를 하나 그냥 점수 비슷하다, 그냥 미적분 했다라는 소리만 듣자, 이런 애들도 무시할 수는 없는 상황 변수입니다. 오히려 그런 애들이 지금 공부 좀 하는 애들은 함부로 못 바꾸죠. 했던 점수 안 나오는 애들이 지금 가탐이 사탐으로 갈아타지, 가탐 일, 이 등급 나오는 애들 함부로 절대 못 갈아탑니다. 그 갈아탄다 하더라도 바로 원위치 시킬 수밖에 없는 거고, 문제는 한 삼, 사, 오 등급 대 애들이 그냥 막 지르는 거.
이게 지금 또 오죽했으면 작년인가요? 언젠가 저기 강남 아줌마들이 가탐으로 수능 응시하러 가자는 얘기가 나왔을 정도. 이게 우스갯 얘기인지 실제 실화인지 모르지만은 이만큼 실력 외적 변수인 응시 과목이 그만큼 중요해진 거고, 고등학교 선택에 있어서 딴 거 다 치우고 고등학교의 학생 수가 제일 중요하다, 이런 얘기가 좀 나오는 거는 학교 내신 따기가 그만큼 어렵고 중요하다는 얘기인데, 학교 내신 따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내일 시험 보러, 다음 주에 시험 보러 갈 때 오늘 시험 보러 가는 과목에 있어서 수강자 수가 몇 명인지 머릿속에 기억해 가지고서 저게 사 퍼센트 들어온 애가 없구나 있구나 그걸 보고서 요구를 해줘야 되지, 있지도 않은 사 퍼센트 갖다 놓고서 안 맞으면 뭐라 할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잘 보라고 코치만 하는 게 아니라 내신 관리는 정말로 보면은 네가 월요일 날 오늘 보는 시험이 몇 명 수강생 숫자냐 이거 보면서 불가능한 거는 오늘은 거의 제키하겠구나, 아니면 다음날 화요일 날은 기본적인 쪽수가 있는 시험이구나, 그러면 이건 가능성이 있겠구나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뭐 이런 것까지 얘기하기 좀 어렵지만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 큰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 서울에서 비강남권 애들은 수능 준비했어야 돼요. 학생 수가 내신이 없는데 내신 따오라고 했다고 볼 수 있고요. 지방에 가보면은 농어촌 전형 애들은 학교 내신으로만 대학 간다. 내신 팍 터집니다. 결과 내일 공개하겠지만은 지방에 가서 학교 내신 성적 따는 것도 글쎄요. 학생 수가 예전만 다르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저런 동네일수록 대학 거의 수능 준비를 했어야 되는 거예요. 좀 상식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고등학교 일 학년부터 십 퍼센트 안에 못 들어오면은 이 등급 삼십사 퍼센트 구간이 되죠. 그럼 내가 십 퍼센트 안에 못 들어올 걸 확률로 한번 계산해 보면은 한 낱개 과목으로서 십 퍼센트 안에 들어오면 구십 퍼센트 못 들어온다고 볼 수 있지만 그 많은 전과목을 똑같이 십 퍼센트 안에 들어와야 된다라는 조합 콤비네이션으로 따져본다라면 사 퍼센트가 될지 오 퍼센트가 될지 모르죠. 그럼 결과적으로 구십오 퍼센트 다 B플랜을 가동을 시켰어야 되는 건데 이 동네는 무조건 내신파 애들이 대학 가는 곳 잘못 설정돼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강남이 좋은 대학 많이 가는 건 학생 수가 많아서 그럴 것 같아요. 이게 명확한 수치적인 노름입니다. 이게 사 퍼센트 십일 퍼센트가 쪽수가 나와야 뭔가 의대도 가고 저 극단적인 게 나오는 것이지, 학생 수가 백 명도 안 되는데 사 퍼센트 해가지고서 고등학교 일, 이, 삼 학년 전과목에서 일 점 이가 되는 게 이 학교에서 최근 오 년간 몇 명 나왔으니까 질문에 답변할 수 있어야 됩니다. 고등학교도. 삼 년에 두 명 나와놓고서 여기 의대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 십 년 가도 의대생이 안 나오죠.
그리고 이미 수능 점수는 삼 등급대가 지금 중경외시 가고 있는 상황인데 오로지 그냥 내신 사 등급 애들이 지방에만 내려가라 그러고 저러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시간에도 유월 삼십일 날 데이터 딱 보고 결과 나오면은 수능 B플랜 작동하면 돼요. 저게 마의 뭔가가 이 동네 저 동네 얘기할 것도 없고 재수생들도 이십 퍼센트밖에 안 나와요. 재수하고서도 이 등급 안에 들어오는 게. 그러니까 이거는 전략적인 어떤 접근의 문제였다. 그리고 오히려 학교에서도 어, 비강남권이라든지 그런 학교들일수록 더 수능 준비, 여기는 수능파다 이렇게 했어야 됩니다. 그랬어야 지금 대한민국에서 지금 서울 소재에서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영어도 이 등급 이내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 이게 하면 되고 안 하면 안 하는 거예요. 아예 그냥. 그러니까 하는 동네하고 안 하는 동네하고 뭔지 모르는 질서에 의해서 대한민국 지금 입시 체계가 그렇게 정렬이 되어 있습니다. 이건 굉장히 왜곡된 부분일 것 같고, 지금 칠월 일일 날 결과가 나오더라도 생각을 바꾸십시오. 지금이라도 사, 오, 육 등급이 삼 등급으로 치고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대한민국에서 재수생들 중에서 십만 명이 더 들어옵니다. 얘네들이 지금까지 다 뭐하고 있어서 아무도 모릅니다. 쟤네들이 무조건 성적 좋다라고 생각할 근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걔네들이 들어와서 여러분들이 사, 오 등급이 삼, 사로 올라갈 수 있을 가능성이 더 클지도 몰라요. 그냥 놀다 들어온 애들도 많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생각 가지고, 그 다음에는 지금 유월 모평 토대로 해서 점수 예측은 뭐 현재 여러분들 지금 국어, 수학, 탐구로 백 점, 백 점, 백 점 원점수죠. 백 점 만점에 몇 개 틀렸다. 유월 삼십일 날 밤부터 저희 회사에서 공개를 할 텐데, 이제 백 분위 표준 점수로 지원 가능한 대학 점수 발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그것밖에 없어요. 구월 수시 원서 접수 직전에 채점 결과가 공식적으로 나오는 평가원 시험 발표는 그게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칠월 일일 날 이후부터 발표되는 합격 점수 예측치는 여러분 수시 원서 대학 결정에 있어서 결정적 자료입니다. 그리고 올해 결정적 자료인데 대학 각 입시기관들마다 머리 아픕니다. 지금 이게 데이터 공개가 지금 원활치 않게 지금 돼버리고 흔들어 놔버렸습니다. 지금. 그래서 저 정도 점수대가 지금 나오는 건데, 지금 저게 국어, 수학, 탐구, 국어 백 점, 수학 백 점, 탐구 한 과목 오십 점, 탐구 두 번째 과목 오십 점, 이래서 백 점, 백 점, 오십, 오십, 삼백 점 만점인데, 저 평균으로 따져보면은, 원점수로 따져보면은 인서울 일단 칠십 점이 넘어야 됩니다. 국어, 수학, 탐구 백 점 만점에서. 그 다음에 주요 열 개 대학 들어가려면은 일단 팔십, 한 오 점대 이상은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스카이다 구십 점 넘어가야 됩니다. 그 대한민국은 원점수 기준으로 여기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이 만약에 같이 편성이 돼 있다라고 하면은 모의고사 같은 거 볼 때 칠십 점을 넘으면 인서울.